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샬롬. 잠깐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부르실 때 거룩한 자리로 거룩한 직분으로 부르셨는데 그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어떻게 감당할지도 모르고 저희들은 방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여 주실 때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룩한 직분이 무엇이고 영광스러운 직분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한 영혼을 살리며 한 영혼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희들 계속해서 로마서 강해를 살펴보는데요. 잠깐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거를 좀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넘어짐과 실패를 통하여서 이방인의 풍성함을 삼으셨다. 이방인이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도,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린 것도 이스라엘이 넘어지고 실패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이나 아니면 북한이나 영원히 넘어져 있기를 바라시느냐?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리고 북한이 충만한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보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북한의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다시 말하면 유대인의 넘어짐 때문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 우리 이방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직분 첫 번째는 생명을 살리는 직분입니다. 우리 13절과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권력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특별히 사도 바울이 영광스럽게 여기는 직분이 무엇이냐? 나는 이방인의 사도라는 직분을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도라는 직분이 돈을 많이 벌어서 영광스러운 겁니까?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고 지위가 높아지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겁니까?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히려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적도 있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굶기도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것을 영광스러운 직분으로 여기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해요? 그들 중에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이라는 것은 동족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그들을 시기하게 할지언정 다만 유대인 내 동족 혈육 중에서 몇 명이라도 구원하기를 원하노라. 이를 위해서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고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지는 못하지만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으면 생명을 구하는 직분이기 때문에 영광스럽게 여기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직분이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니까 디아코니아라고 하는데, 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말은 봉사, 직업이라는, 직분이라는 뜻도 있는데 세상적인 의미로는 직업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돈을 많이 벌든지 적게 벌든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든지 인정을 받지 못하든지 그 직업을 통하여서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한 영혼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다면 영광스러운 직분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젊은 집사님께 그 자녀가 있는데 학교에서 있었던 얘기를 들으면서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학교에서 아이들 초등학교 저학년을 대상으로 부모의 직업을 파악하고 조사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 집사님 아이에게 묻더랍니다. 어머니 혹시 일하시니? 그랬더니 학생이 대답하기를 네, 우리 엄마는 매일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묻습니다. 너희 엄마 직업이 뭐니? 그랬더니 이 아이가 자랑스럽게 대답하기를 우리 엄마는 교회 집사님이세요. 그러니까 옆에서 또 다른 학생이 대답하더랍니다. 우리 엄마는 선생님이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또 그 아이가 묻는 거예요. 너희 엄마는 어느 학교 선생님이니? 그러니까 또 이 아이가 자신 있게 자랑스럽게 대답하기를 우리 엄마는 교회 학교 선생님이세요. 웃지도 않으시네요. 제가 그냥 웃고 지나가자고 한 얘기인 것 같은데 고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아이들의 대답 속에서 아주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이들의 눈에 엄마가 교회 집사님이고 엄마가 교회 선생님인데 그것을 직업으로 말할 정도였다면 그 엄마 되는 집사님이 얼마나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했겠습니까? 어떤 마음의 가짐으로 교회 학교 봉사를 했겠어요? 여러분, 비록 교회 구역장님이나 또 찬양대원이나 아니면 교회학교 선생님들이나 교회에서 돈 한 푼도 안 줍니다. 월급 한 푼도 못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월급 많이 주는 직장보다도 아침 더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까지 내 마음을 다하고 몸을 다해서 진실하고 성실하게 충성한다면 그 직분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 혹은 목회자를 가리켜서 성직, 거룩한 직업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잘못된 말이에요. 아니, 교회에서 일하는 목사들만 성직이고 거룩한 직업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직업이 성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선교사로 부르시고 어떤 사람은 목사로 부르셨지만 또 여러분에게는 각자에 맞는 직업의 자리로 그 직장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비록 나에게 맡기신 직업이 교회 안에서 감당하는 일은 아닐지언정 세상에서 누군가의 인생을, 삶을 윤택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기쁨을 주고 그에게 건강을 주고 삶의 생명을 줄 수 있다면 그 직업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성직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보니까 제가 가만 보니까 요즘에 식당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새가족들 중에도 식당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단 몇천 원 혹은 10,000원 정도 하는 한 끼의 식사이지만 이 식사를 준비할 때 그냥 내가 단순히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내가 한 끼의 식사를 통하여 우리 식당에 오는 이웃들에게 정말 건강한 음식, 믿을 수 있는 재료, 신선한 재료를 해서 건강을 선물해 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정직하게 정말 신선한 정말 재료를 써가지고 음식을 만들게 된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분은요, 영광스럽게 직장을, 직분을 여기셔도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직업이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업을 통해서 단순히 돈벌이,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얼마의 돈을 벌까, 얼마나 돈을 벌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많이 벌든지 적게 벌든지 지위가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 그 직업을 통하여서 한 생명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구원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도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모든 직업은, 여러분의 모든 직분은 영광스럽게 여겨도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직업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업과 직분을 통하여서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수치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내가 맡겨 하나님께 받은 이 직업과 직분을 통하여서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든지 남을 속이든지 수단과 방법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주신 직업을 통하여서 내가 한 생명을 살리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누군가 기쁨을 위하여, 누군가의 건강을 위하여, 누군가의 행복을 위하여 내가 이 직업에 충성을 다하고 진실하게 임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직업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시고 여러분은 그 직업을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여겨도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뿌리를 귀하게 여기는 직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처음 익은 곡식가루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을 헬라어로 보니까 아파르케라고 하는데 이 말은 문자적으로는 첫 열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처음으로 수확한 그 첫 열매를 가루로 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가르쳐 주실 때 처음 익은 곡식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물로 구별하게 드리게 되면 나머지 땅에 있는 모든 소산도 거룩해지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면 나머지 모든 땅의 소산도 거룩해지고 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자연스럽게 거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무도 똑같다는 거예요. 나무도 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뿌리가 중요합니다. 뿌리가 감나무이면 그 가지와 줄기도 감나무가 되고, 그 뿌리가 가시나무가 되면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줄기와 가지가 가시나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중요한 것은 가지가 아니라 뿌리요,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당연히 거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과연 여기에서 말씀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와 뿌리가 과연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 뿌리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택하신 믿음의 조상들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구원받게 하셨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넘어지고 쓰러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쓰러지고 넘어졌지만 그들이 너희의 이방인들의 믿음의 뿌리가 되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8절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 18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가지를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게 하는 것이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뿌리가 있는데 가지들 놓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자랑하다라는 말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면서 무시하면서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누구한테 말하는 겁니까? 이미 우리보다 먼저 구원받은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넘어지고 실패한 그 초라한 모습 보고 이방인인 너희들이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멸시하거나 무시하거나 너희 믿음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경고합니까? 이방인들은 주 안에 자랑할 수 없다. 이방인은 절대로 교만해지지 말아라. 너희들이 지금 받고 있는 그 구원과 풍성한 은혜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기억하라.
너희가 그 믿음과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 구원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축복의 뿌리가 누구인지 잘 살펴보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영적 뿌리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느 누구도 영적으로 홀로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과거의 영적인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 뿌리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혼자 잘나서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기에 내가 구원받게 되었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피눈물 나는 눈물의 기도를 쏟았기에 오늘 내가 그 믿음의 뿌리 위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예전에 어떤 장로님 가정을 심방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로님 가정에 심방을 하는데 내외분이 계속해서 간증을 하는데 오직 감사와 평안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큰 어려움이 없으셨대요. 항상 무엇을 하든지 평탄하게 순탄하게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장로님, 비결이 뭡니까? 그랬더니 곰곰이 생각하시다가 이래 대답하세요. 어머니 기도 덕분이지요. 어머니 살아계실 때 늘 새벽 기도 제단을 빠뜨리지 않고 기도하시는 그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에 자녀들은 어려움 없이, 큰 어려움 없이 평탄하게 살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기도가 바로 우리의 믿음의 뿌리요 신앙의 뿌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저기 서울 분당에 가면 분당 우리교회라고 약 출석교인이 3만 명이 넘는 대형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 교회를 시무하시는 이찬수 목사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목사님께서도 개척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그것도 분당이라는 곳에서 정말 교회가 크게 부흥하는데 어느 날 하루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부흥하지 이해가 안 되더랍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찬수 목사님 얘기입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능력도 없고 은사도 없고, 목사님 보면은 찬송 잘 못하세요. 목소리가 안 좋으세요. 찬양도 못하고, 목사님 말에 의하면 나는 설교도 못하는데 어떻게 교인이 3만 명이 넘게 이렇게 크게 부흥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한 장면을 보여주시더래요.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시골에서 아주 어렵게 가난하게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이 아버지 목사님께서 교회를 좀 살려보겠다고 산기도원에 올라가셨더랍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교회를 위해서 금식 기도하는데 40일을 채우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금식 기도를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목사님께 보여주시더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항상 가난했던 생각, 배고프고 힘들었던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이찬수 목사님이 단 한 번도 목사 되려고 했던 생각이 없었답니다. 나는 다른 건 몰라도 목사는 절대로 되지 않겠다. 그래서 멀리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도망간 거랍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마음속에 항상 떠나지 않는 어머니께서 아버지 장례식 마지막 날 들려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네 아버지가 시골의 작은 개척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금식하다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숨을 거두셨으니 너희들 중에 누군가는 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을 이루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 어머니의 말씀이 마음판에 떠나지 않더라는 게 그때 깨닫게 되셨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마지막 순간까지 금식 기도하였던 아버지 목숨을 건 금식 기도 때문에 우리 분당 우리 교회가 부흥했노라고. 아버지는 가난하셨고 아버지는 힘들게 목회하셨지만 목숨을 걸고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기에 그 기도의 뿌리 위에 이찬수 목사님이 있고 오늘날 분당 우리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믿음의 뿌리는 과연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오늘에 있기까지 여러분이 큰 어려움 없이 평탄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셨던 신앙의 뿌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여러분의 오늘에게까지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해주시고 지금까지 사랑으로 희생으로 헌신으로 눈물의 기도로 섬겼던 그 믿음의 뿌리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에, 누군가의 피와 땀과 눈물 나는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 여러분이 그 기초 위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이거 기억하는 사람만, 믿음의 뿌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늘 기억하는 사람만 그에게 맡겨진 모든 직분이 영광스럽게 여겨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오직 사랑으로 품어주는 직분입니다. 앞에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경고와 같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원뿌리자 원가지와 같은 유대인들을 무시하거나 스스로 자랑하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고 덧붙입니까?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래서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게 뭐예요? 한마디로 겸손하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먼저 믿게 된 유대인들이 실패하고 넘어진 그 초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건 뭡니까? 왜 우리에게 겸손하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원가지로, 원뿌리로 불러주셨는데 그 원가지가 꺾였어요. 원가지도 꺾였는데 하물며 우리 이방인들은 접붙임 받았는데 우리들도 얼마든지 꺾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꺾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참 감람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을 수 있을까? 그 비결을 말씀해 주세요. 우리 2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2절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찢으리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는 두 가지 속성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는 인자하심이 있고 하나는 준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나타나게 되면 이스라엘과 같이 꺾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타나게 되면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접붙임 받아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 인자하심이 뭡니까? 인자하심을 우리말로 다시 말하면 친절함, 관대함, 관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머물 수 있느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하나님께 받은 사랑, 하나님께 받은 관대함, 그 인자하심을 그대로 우리가 기억하면서 누군가에게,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 친절함을 베풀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풀게 될 때 하나님의 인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있게 될 줄 믿습니다. 2015년 8월이었습니다. 해외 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코스타, 이것이 창립한 지 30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그때 있었던 일이에요. 그때 그 자리에서 순교라는 영화를 상영하고 있었는데 이 순교라는 영화 속에는 한 2007년도 아프간에서 선교하다가 순교당한 고 배형규 목사님 그 사건이 영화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감사 예배를, 창립 예배를 드리면서 폐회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설교자셨던 김창근 목사님, 지금은 무학교회에 계시는데 김창근 목사님께서 제주도 영락교회에서 목회하실 때 일들을 잠깐 설명하면서 고 배형규 목사님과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화를 보는 내내 마음이 너무나 고달프고 마음이 너무나 아팠다는 거예요. 과거에 배형규 목사가 청년이었을 때 사랑해주지 못하고 품어주지 못했다는 것이죠. 무슨 사연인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당시에 교회에서는 아이들과 또 학생들을 위해서 교회 안에 공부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네에 있는 아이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 공부방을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공부는 안 하고 교회 앞마당에서 노는 아이들만 차고 넘치다 보니까 교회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결정을 내렸어요. 공부방을 폐쇄하기로 한다. 공부방을 닫는다고 하니까 이 청년, 그 당시에 청년이었던 배영규 목사가 담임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저는 교회 공부방이 없으면 다른 데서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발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눈물로 호소하고 부탁을 드렸는데 결국 그걸 받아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품어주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로 배영규 목사님은 서울로 공부를 가고 직업을 취직하고 그러다가 결국 아프가니스탄으로 선교사로 파송했는데 거기서 탈레반이라는 곳에 납치가 돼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마지막이 될 줄 몰랐다는 거예요. 내가 그럴 줄 알았다면 젊은 날 배영규 목사, 청년 배영규를 만났을 때 내가 왜 사랑으로 그를 품어주지 못했을까? 내가 왜 그를 사랑으로 받아주지 못했을까? 이것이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김창근 목사님은 서울의 큰 대형교회 목사님이십니다. 그런 걸 공개적으로 인정한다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은 아니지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많은 부목사님들과 우리 전도사님들 계시고 교직원들 계신데 과연 나는 그분들을 잘 품어주고 있나? 사랑으로 품어주고 있나? 때로는 사랑으로 대한다고 하지만 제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또 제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제 마음으로 품어주지 못하면, 우리 부교역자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지 못하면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피눈물 나는 땅을 치며 제가 회개하는 날이 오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일 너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런데 우리가 인자한 가운데 머물러 있지 못하면 우리도 꺾인 가지처럼 꺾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 곁에 계실 것 같고 항상 우리 가운데 머물 것 같은 사람들이요, 여러분, 생각지도 못한 때에 너무나 갑작스럽게 떠날 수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김창근 목사님에게는 배형규라고 하는 청년 어느 날 갑자기 순교하며 떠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지난주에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천에서 사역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셨던 관리 집사님이 한 분 계신데 이제 60대 초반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난주에 심근경색이 와서 천국 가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갑자기 떠나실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가 하면 엊그제는 제주도에서 사역하는 동기 목사님이 계신데 카톡이라는 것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교회 청년이 갑작스럽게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뇌사 상태에 있습니다. 정말 장래가 창창한 청년인데 지금 뇌사 상태가 있습니다. 그 청년의 생명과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항상 우리 곁에 있을 것 같았는데 어떤 사람은 병으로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각지도 못한 교통사고로 떠나기도 합니다. 아주 예외적이긴 하지만 고 배영규 목사님처럼 선교를 갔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떠났다가 순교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지금 우리 곁에 있을 때 지금이 기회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푸시고 친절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지 못하면 하늘나라에 가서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화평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과 관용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많은 영적 지도자들에게 듣는 얘기가 있어요. 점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오는 것 같다. 세상의 여러 가지 영적인 모든 현상들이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 성경에서 말씀하신 약속대로 점점 그때가 다가오는 것 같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주님 다시 오는 그날이 가까워 온다는 믿음이 확신이 드는 분들이 있다면 더더욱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에게 정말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말, 함부로 말하는 상처 주는 말이 아니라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돌이킬 수 없을지도 몰라요. 시간이 있을 때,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섬겨주고 사랑으로 품어주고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의 사랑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품어줄 때 그 직분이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직분으로 여겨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여러분에게 믿음을, 여러분에게 지금 은혜로운 신앙을 물려준 그 신앙의 기초, 믿음의 기초가 누구인지 돌아보십시오. 그분의 희생이 있었기에, 그분이 꺾여지고 때로는 목숨을 건 기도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감사하십시오. 그 사랑받은 저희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사랑으로 품어주고 사랑으로 섬겨주며 한 영혼 한 영혼을 주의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영광스러운 직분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이 말씀 속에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홀로 열심히 신앙생활해서 여기 있는 것 아니라, 내가 뭐 대단한 믿음이 있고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여기 있는 것 아니라, 오늘 내가 있는 것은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나를 위해서 쉬지 않고 눈물의 기도를 드렸던 믿음의 기초요 신앙의 기초인 우리 조상들, 선진들, 우리 친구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희생과 섬김 때문에 그 믿음의 기초 위에 내가 서 있는 줄 믿습니다. 더욱더 낮아지게 하시고 마음을 높은 곳에 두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고하지 아니하며 언제나 겸손하게 나 자신을 살필 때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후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가 누구를 정죄하겠습니까? 내가 누구를 판단하겠습니까? 이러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오직 주께 받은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품어주고 섬겨주며 주님의 사랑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정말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듣기 전에는 감사한 줄도 모르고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해오는 줄 알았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가 계셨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금식 기도했던 아버지가 계셨고 모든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부모들, 믿음의 선배들의 그 수고와 애씀을 통하여 그 믿음의 기초 위에 뿌리 위에 내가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어찌 교만하겠습니까? 어찌 자고하겠습니까? 더 내 마음을 낮추게 하시고 더 겸손하게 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다 영적으로 빚진 자입니다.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부모들에게 빚진 자입니다. 이제 그것을 기억할 때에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겸손하게 섬기며 주께 받은 사랑대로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품어주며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